언젠가 한번 써먹을 쌉지식. 토미 현수 에드먼은 한국계 미국인이며 현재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에서 이루수로 뛰고 있는 프로야구 선수이다. 그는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구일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에서 한국계 어머니와 영국계 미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나 대학 야구선수 출신이자 야구 코치였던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야구를 시작하였으며 현수라는 한국식 middle name으로 국내에서 인지도를 얻고 있다. 명문대학이지만 야구로도 명문인 스탠퍼드 대학교에서 선수 생활을 했다. 한국 대표팀 소속으로 뛰고 싶다고 에이전트에 전했고 이천이십삼 년 월드베이스볼 클래식에서 외국인 최초로 대한민국 야구 국가대표팀에 선발되었다. 에드먼은 이천십육 년 메이저 리그 베이스볼 드래프트 육 라운드에서 카디널스에 지명되어 이천십칠 년에 프로 데뷔를 하였다. 그는 카디널스의 마이너 리그 시스템을 통하여 빠르게 성장하여 이천십구 년 유월 팔 일 메이저리그에 데뷔하였다. 에드먼은 이루수, 삼루수, 유격수, 외야수 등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어 다재다능한 선수로 알려져 있다. 이천십구 년 자신의 루키 시즌에 에드먼은 구십이 개의 경기에 출전하여 열한 개의 홈런, 열다섯 개의 도루와 서른여섯 개의 타점과 함께 삼 할 사 리 타율을 기록하였다. 그는 또한 다수의 포지션에서 몇몇의 하이라이트 수비 플레이들을 이루었다. 에드먼은 오십오 경기에서 오 홈런, 구 도루, 이십육 타점으로 이 할 오 푼의 타율을 기록하며 단축된 이천이십 시즌에도 강한 활약을 이어갔다. 그는 카디널스가 와일드카드 라운드에서 탈락한 플레이오프에 올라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다. 전반적으로 에드먼은 젊고 재능 있는 선수로 빠르게 카디널스의 귀중한 공헌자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다재다능함과 스피드는 그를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귀중한 자산으로 만들고 그는 앞으로 몇 년 동안 팀의 성공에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